서울 북쪽 임진강과 의정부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한강하구 김포 지역에서는 또 다른 북한군이 서울을 측면에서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김포 북쪽의 한강하구는 강폭이 2km에서 3km에 이르고 조수간만의 영향을 받아 간만조가 진행되는 시기에는 격심한 유속으로 인해 도하작전을 수행하기 매우 어려우므로 육군본부에서는 지형적인 여건을 감안해 이 일대의 방어계획을 따로 마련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 김포에는 육군정보학교, 육군공병학교, 공군항공기지 사령부, 공군사관학교, 공군보급창, 공군병원 등이 있었고 부평에는 육군 제1공병단 제1병기대대, 육군병기학교, 육군격리학교, 제1육군병원 등이 있었는데 38선이 무너지면서 김포반도와 그 주변의 각종 학교와 병원 등 비전투부대가 무방비로 노출되었습니다. 6.25 전쟁이 발발하자 김포 지역의 공군은 자체적으로 김포경비사령부를 편성하여 공군사관학교 교장 최용덕 준장을 사령관으로 추대하고 2개 중대 병력을 김포, 통진간 길목에 배치했습니다. 개전일인 6월 25일 파죽지세로 개성을 점령한 방호산 소장의 북한군 6사단은 강화도와 김포반도에 상륙하여 김포비행장을 확보하고 시흥 영등포 방면으로 진격하여 경부 도로에서 국군의 퇴로를 차단하고 섬멸한다는 작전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강화 김포 전투는 한강을 도하해 김포를 점령하고 서울로 진격하려는 방호산 소장의 북한군 6사단과 계인주 대령의 김포지구 전투사령부가 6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벌인 공방전입니다. 북한군 6사단은 한강하구 영종포를 전진기지로 삼아 일부는 강화도로 상륙하여 갑곶에서 염하를 건너 김포반도 서쪽을 공격하고 일부는 곧장 한강을 건너 김포반도 북단에 상륙하게 함으로써 김포반도 서북쪽 통진지구를 확보한 다음 김포가도를 따라 동남향으로 진출하여 일거에 김포비행장을 점령하고자 했습니다.
북한군의 한강 도하징후를 보고받은 육군본부는 급히 육군정보학교인 남산학교 교장 계인주 대령을 김포지구 전투사령관에 임명하고 김포로 도하한 12연대 2대대를 포함하여 남산학교 병력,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공병학교 학생, 보국대대, 독립기갑연대 예하부대를 투입하여 북한군의 도하 공격에 대비하도록 조치했습니다. 계인주 대령은 정보국에 오래 몸담았던 정보통이었지만 작전에는 문외한이었으며 통신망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지휘체계도 확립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남산학교 기간요원 40여 명을 근간으로 김포지구 전투사령부가 편성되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관 계인주 대령은 사령부 편성이 끝나는 즉시 남산학교와 공병학교 혼성병력 50여 명을 조각리에 배치해 도하장소 경계를 맡게 하고 병기관인 조한춘 중위를 육군본부와 부평의 일병기대대로 보내 소요 탄약을 확보하도록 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증원병력이 김포읍에 도착하는 대로 김포반도 북단의 문수산을 중심으로 북쪽 한강변의 조각리, 강령포와 염하변에 각각 배치하여 김포반도 서북쪽 방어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6월 25일 개성에서 철수한 12연대 2대대와 연백지구에서 철수한 12연대 3대대는 2대대장 한순화 소령의 지휘하에 600명의 병력을 4개 중대로 재편하고 가금리에서 강령포에 이르는 강안에 3개 중대를 배치한 후 1개 중대는 예비대로 통진 북쪽 고지에 두고 대대본부는 통진에 설치했습니다. 대대는 6월 26일 오후 2시경 진지편성을 끝내고 경계태세에 들어갔습니다. 독립기갑연대는 장갑수색대대 예하 신태범 중위의 1개 장갑소대를 6월 25일 오후 7시에 강령포에 배치했고 6월 26일 오후 1시에는 박도경 대위의 장갑수색대대 2중대와 새로 편성한 김촌성 중위의 기병 7중대로 혼성기갑대대를 구성하여 박무열 소령의 지휘하에 김포로 이동시켰습니다. 이어 오후 4시에는 도보수색대대 9중대의 화기소대를 배속한 후 도보수색대대장 강문원 대위의 지휘하에 먼저 출발한 혼성기갑대대를 뒤따르도록 했습니다. 북한에서 귀순한 장병으로 구성된 보국대대 1개 중대는 통진 남쪽 180고지에 배치되었고 장영문 소령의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500여 명은 4개 중대로 편성되어 보국대대 진지 동쪽의 야산에 하범수 대위의 3중대, 이춘배 대위의 2중대, 황희선 대위의 1중대 순으로 배치되었고 교육용 81mm 박격포와 기관총으로 무장한 이승준 대위의 화기중대는 일선중대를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후보생대대는 갑종간부 후보생 2기와 3기 299명, 포병사관 후보생 1기 70명, 병기사관 후보생 4기 124명, 공병사관 후보생 5기 52명 등 545명으로 구성된 부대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통진을 중심으로 김포반도 서북단에는 3개 대대 병력이 배치되었으나 이들 부대는 모두가 아무런 사전 준비 없이 생소한 지역에 투입된 데다 통신수단이 확보되지 않아 부대 간의 횡적인 연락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고 김포지구 전투사령부와의 종적인 지휘계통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12연대와 기갑연대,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등 혼성병력이 진지편성을 마무리한 6월 26일 오후 4시 무렵부터 한강 도하를 위한 북한군의 정찰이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피난민을 가장하여 작은 어선 등으로 산발적인 도하를 꾀하다가 해가 질 무렵에는 작은 발동선이 예인하는 도하주정으로 소대 규모의 병력을 조각리에 상륙시키려고 했습니다. 조각리에 증원된 곽응철 소위의 장갑소대가 장갑차의 37mm 포로 도하 중인 배를 격침시키자 조각리로의 도하 기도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러나 서쪽에서는 갑곶에서 출발한 북한군이 염하를 건너 180고지 서쪽 하안으로 침투하였고 이들의 공격에 자정 무렵 보국대대 진지가 무너졌습니다. 북쪽 한강에서도 야음을 틈타 강령포 동남쪽의 강안 일대에 상륙한 북한군이 강령포 부근의 5중대와 103고지의 7중대 사이에 교도보를 구축했습니다. 6월 27일 날이 밝을 무렵부터 북한군의 도하가 본격화되었습니다. 북한군은 영정포에 박렬한 122mm 야포로 조각리와 강령포 일대에 포격을 가하면서 각종 선박의 병력과 중장비를 싣고 영정포를 출발하여 강령포에 상륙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전날 밤 강령포 동남쪽 강안의 교두보를 확보한 북한군이 강령포에서 통진으로 이어지는 도로에 대한 차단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강안에서 북한군의 도하를 막던 12연대 5중대와 장갑소대는 북한군의 집중 공격에 이어 후방 차단의 위기까지 겹치자 통진으로 철수했습니다. 북한군 주력이 강령포에 상륙하자 103고지와 가금리에 12연대 7중대와 8중대도 철수하게 됩니다. 이대 대장 한순화 소령은 6월 27일 오전 8시 강령포에서 철수한 장갑소대와 전날 밤 180고지에서 흩어진 보국대대 일부 병력을 수습하고 예비대인 6중대를 지휘하여 상륙한 북한군을 격퇴하기 위해 강령포로 진격했지만 도로가 좁아 장갑차 운용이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 북한군의 강력한 포격까지 받는 상황에서 문수산 동쪽으로 진출한 북한군이 밀어닥치자 다시 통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무렵 염하에서도 북한군이 120mm 박격포의 지원 포격 속에 어선을 이용해 상륙했고 이곳에 배치된 기갑연대 예하 도보대대 9중대와 기병 7중대는 장갑소대의 지원 아래 도하를 저지하고자 했으나 180고지를 점령한 북한군의 배후교란 공격과 강령포로 상륙한 북한군의 압박을 받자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오전 9시 통진으로 철수했습니다.
통진에 집결한 12연대와 기갑연대 혼성병력은 장갑차의 엄호하에 장림으로 철수하게 되었으며 180고지를 점령한 북한군 일부가 걷고개를 차단하여 퇴로를 막았으나 장갑차를 선두에 세우고 걷고개를 돌파해 오전 11시 장림에 도착, 새로운 저지진지를 구축했습니다. 6월 26일 밤 통진 동남쪽에 진지를 구축한 장영문 소령의 보병학교 후보생대대는 27일 아침부터 북쪽에서 가까워지는 포성을 들으며 북한군의 공격에 대비했습니다. 오전 8시 무렵 북한군 정찰대로 보이는 일개 소대가 대대의 좌일선인 일중대의 진전에 나타나자 황희선 대위의 일중대는 북한군이 유효사거리 안으로 들어오기를 기다렸다가 일제사격을 가했습니다. 이때 180고지로부터 대대의 좌측방이 공격을 받고 후방의 화기중대 진지에 북한군이 침투하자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철수하여 장림에서 12연대 2대대와 합세했습니다. 보병학교 후보생대대는 일본군이 남기고 간 38식과 99식 소총으로 무장하고 있었는데 이 소총들은 격발장애가 잦아 맨주먹으로 싸운 것과 다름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보병학교 후보생대대와 12연대 2대대는 장갑중대의 지원하에 장림선을 방어하게 되었습니다. 보병학교 후보생대대는 장림 삼거리 북쪽 구릉지대에 진지를 편성하여 장림 김포읍 도로를 견제하고 12연대 2대대는 예하부대 일부가 한강변에서 분산되었으므로 예비대인 6중대로 천마산 일대의 진지를 급편한 후 장림 양곡 간의 도로를 차단했습니다. 기갑연대의 혼성병력은 김포읍으로 이동했고 보국대대는 영등포 본대로 철수했습니다. 문수산 일대를 점령한 북한군이 각종 중화기로 무장한 일개 대대 규모로 통진 김포가도를 따라 공격을 재개하자 보병학교 후보생대대와 12연대 2대대 6중대는 별다른 힘을 써보지 못하고 오후 1시를 전후에 후퇴하게 됩니다. 후보생대대는 김포평야를 지나 오후 3시 운유산 북쪽에 2대대는 양곡 부근에서 각각 진지를 다시 구축했습니다. 후보생대대는 2개 중대를 일선에 배치하고 1개 중대를 예비로 확보하여 진지를 편성하고 있다가 북한군의 기습을 받았습니다. 전장 경험이 전혀 없었던 후보생들 중에서는 북한군의 계속되는 압력에 전의를 잃고 진지를 이탈하는 자가 속출했으며 게다가 진두에서 전투를 독려하던 대대장 장영문 소령이 머리에 총탄을 맞고 전사하자 후보생대대의 전열은 일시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 틈을 이용해 북한군 기마대가 김포가도를 따라 돌진함으로써 김포읍이 점령될 위기에 처했지만 김포읍에 주둔 중이던 기갑연대의 장갑중대와 도보중대가 출격해 북한군 기마대를 격파함으로써 운유산 선의 돌파를 가까스로 막을 수 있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김포읍에서 흩어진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병력을 수습하고 부평의 병기고에서 추진된 M1 소총으로 개인화기를 모두 교환하여 전투력을 높였습니다. 이때 분산된 일부 병력은 시흥의 보병학교로 복귀했으며 12연대와 기갑연대에서도 부평까지 철수한 병력이 적지 않았습니다. 6월 27일 저녁 무렵 대구에 주둔하고 있는 3사단 예하 22연대 3대대가 참모장 우병옥 중령과 함께 김포읍에 도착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의 명령에 따라 22연대 3대대는 운유산 동쪽 73고지 일대의 진지를 편성하고 그 좌측의 후보생대대와 저녁에 추가로 증원된 박태윤 소령의 8연대 3대대와 더불어 김포읍에 대한 최후저지선을 구축했습니다. 이 무렵 양곡의 12연대 2대대는 잔여 병력이 150명에 불과해 김포읍으로 철수한 후 재편에 들어갔습니다. 27일 낮에 김포읍에 집결한 기갑연대 예하 김촌성 중위의 기병 7중대는 한강변의 63고지에 배치되어 22연대 3대대 전방에서 북한군의 한강 우회 침투에 대비했습니다. 6월 27일 밤에는 폭우가 내렸고 북한군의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이는 폭우로 인한 기동의 어려움과 장림에서 김포읍까지는 도로가 평야지대를 지나야 하므로 부분적인 침투나 우회가 곤란할 것으로 보고 일단 장림에서 부대 정비를 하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6월 27일에는 부평지구의 잔류 병력도 김포 전선으로 동원되었습니다. 10병단 산하의 일부는 계양산 동쪽에, 병기학교는 교관으로 장교특전대를 편성하여 한강변의 전후 부근에 배치했습니다. 오후 10시 김인태 대위가 지휘하는 장교특전대는 행준하루 맞은편에 강한 진지를 구축하고 강변 모래밭에 수류탄 100여 발을 인계철선으로 연결하여 폭발장치를 설치했습니다. 날이 채 밝지 않은 무렵 피아를 알 수 없는 일단의 병력이 도하에 왔으므로 수류탄을 투척하면서 인계철선의 수류탄을 연속으로 폭발시키자 도하는 중지되었고 더 이상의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6월 28일 날이 밝자 북한군 6사단의 공격이 재개되었습니다. 오전 6시 어선으로 김포반도 동쪽 한강을 거슬러 올라온 북한군이 선상에서 82mm 박격포를 발사하며 63고지 동북쪽 강안에 상륙했습니다. 김촌성 중위의 기병 7중대는 화력을 집중해 응전했으나 전력의 열세와 북한군에 집중되는 박격포탄에 말들이 놀라 요동침으로써 63고지에서 철수하게 됩니다. 63고지가 북한군 수중에 떨어지자 그 남쪽에 있는 72고지의 22연대 3대대와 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전 8시 연대 규모의 북한군이 포병화력의 지원하에 전차 2대를 앞세우고 장림, 김포읍 간의 개활지를 횡단하여 운유산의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진전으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전날 밤 김포읍에서 잠시 휴식을 취한 12연대 2대대의 잔여 병력을 운유산으로 이동 배치시켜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북한군의 포탄이 김포읍에 떨어지기 시작하자 오전 10시 지휘소를 김포읍 동남쪽 2km 지점의 도로상으로 철수시키고 대응책을 논의하던 김포지구 전투사령부에 28일 새벽에 한강인도교가 폭파되었다는 비보가 전해집니다. 이에 전세가 결정적으로 기울었다고 판단한 사령관 계인주 대령은 북한군이 영등포로 도하할 경우 퇴로가 차단될 것으로 보고 부대를 김포반도에서 부평으로 철수시키기로 합니다. 북한군이 전차와 자주포를 앞세워 오전 11시 운유산 진지의 중앙부인 장림 김포가도에서 2.36인치 로켓포의 집중 공격을 받으면서도 파상적인 공격을 전개하여 일부 방어선을 돌파하자 돌파된 진지는 철수 명령이 하달되기도 전에 분산 철수하고 있었습니다. 오전 11시 철수 명령에 따라 운유산 진지를 방어하던 보병학교 후보생대대 12연대 2대대 기갑연대 도보중대는 김포읍에서 장릉산, 계양산 동측을 따라 부평으로 철수하고 장갑소대와 8연대 3대대, 22연대 3대대의 일부는 김포지구 전투사령부와 함께 김포비행장을 목표로 김포가도를 따라 동남쪽으로 철수했습니다. 정오 무렵에는 북한군 선견대가 김포읍에 진출했고 오후 1시에는 공군경비사령부가 김포비행장을 비우고 수원으로 철수했습니다. 오후 2시 김포비행장의 지휘소를 마련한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흩어진 병력을 수습하여 개화산 진지 보강에 주력하고 있었는데 이 혼란의 와중에 사령관 계인주 대령이 사라져 참모장 최복수 중령이 지휘를 맡게 되었습니다. 6월 28일 늦은 오후부터는 문산지구의 1사단 병력이 행주와 이산포에서 철수하여 일부는 영등포를 경유해 시흥으로 이동하고 일부는 비행장으로 모여들게 되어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이들 철수병력의 수습에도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김포반도 북단에 상륙한 지 30시간 만에 김포읍까지 점령한 북한군 6사단은 부대를 재정비한 후 날이 저물자 다시 김포비행장을 목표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관 대리 최복수 중령은 계속 희생이 늘어가자 혼성병력으로 조직적인 방어전투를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다시 사령부를 소사읍으로 철수시킵니다. 김포비행장은 일몰 무렵 북한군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6월 28일 저녁 소사읍의 지휘소를 개설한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각 부대별로 밤을 새워 병력을 수습하고 보병학교 후보생대대와 기갑연대 도보대대, 김억순 경감의 부평경찰대를 계양산 동쪽 능선에 배치하여 김포 부평 도로를 차단하도록 하고 22연대와 12연대 병력을 김포비행장 남쪽 구릉지대에 배치하여 북한군의 남진을 저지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이때 8연대 3대대는 영등포로 이동했습니다.
6월 28일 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가 사령관이 없어진 가운데 소사로 집결하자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3사단 참모장 우병욱 중령을 사령관으로 임명한 다음 김포비행장을 탈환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김포비행장 탈환 명령은 비행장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행주에서 도하하여 철수 중인 1사단의 철수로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신임사령관 우병옥 중령은 모든 병력을 소사에 집결시켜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손영을 소령의 22연대 3대대와 강문원 대위의 기갑연대 도보대대만이 비교적 건재할 뿐 대대장이 전사하여 부대대장 김광순 소령이 지휘하게 된 보병학교 후보생대대는 일개 중대 규모에 지나지 않았고 한순화 소령이 통합지휘 중인 12연대 2대대와 3대대도 150명을 넘지 않았습니다. 박도경 대위의 장갑중대는 일부가 영등포로 전환되어 이개 소대도 채 되지 않았으며 기병중대는 말먹이 문제로 안양의 본대로 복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가용병력으로 다음날 여명을 기해 김포비행장 탈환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7월 3일까지 소사 영등포 부근에서 북한군과 수차례의 교전을 더 전개하지만 한강방어선과 연관성이 높은 이 부분은 향후 한강방어선 전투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6월 28일 정오 무렵 철수 과정에서 사라진 김포지구 전투사령관 계인주 대령은 6월 28일 야간 열차편으로 가족과 함께 대구에 도착했으며 6월 30일 대구역 구내에서 전장 이탈죄로 대구헌병대에 붙잡혀 구인되던 중 미군 헌병장교의 요청으로 신병이 미군에 인계되었습니다. 이후 일본에 있는 미 극동군 사령부에서 근무하며 인천 상륙작전을 앞두고 펼쳐진 팔미도 등대 점령작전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1950년 10월 21일에 파면 처분을 받았으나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1년 뒤인 1951년 11월 15일에 다시 복직되고 미 극동군사령부 정보처에 파견 근무 중이던 1953년 3월 20일 예비역으로 편입되었습니다. 1사단 13연대장 김익렬 대령은 계인주 대령이 부산의 은신처에서 김종원 중령이 지휘하는 은신자 수색대에 체포되어 군법회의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으나 친구인 미군 고급 장교가 빼돌려 일본으로 피신시켰다는 조금 다른 증언을 했습니다.